안녕하세요. 황상민의 심리상담소 시사 2018 시작하겠습니다. 오, 예. 자, 이제 우리 지방선거도 다가오니까 이 지방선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또 심지어는 황심소는 지방선거에 출마하는 사람이나 지방선거와 관련한 뭐 그런 사연 없어요, 뭐 이런 질문 오시는 분들 많거든요.
네. 네. 네.
그 지방선거에 출마하는 분들의 심리를 분석해 주세요, 뭐 이런 요청도 있고.
아, 재밌겠네요.
네, 맞아요.
예, 심지어는 출마 후보자가 자기가 어떻게 하면 대중의 마음을 잡을 수 있나요? 이런 그걸 개인적으로도 문의도 오고 또 그래서 오늘은 그런 분들 사연을 일단 하나 선택을 했어요.
오, 네. 아, 이분 운이 좋네요.
그렇죠.
네.
야, 이거 비싼 건데 이거.
아,
뭐가 비싸요?
이런 상담은 비싼 상담인데 이거.
네.
이분 뭘 모르시네. 안 줘요.
박사님 상담은 비싸다는 거죠, 제 얘기는.
아니, 내한테 와서도 돈 주고 상담하겠다는 인간들 없다니까요.
네. 해주지 마세요, 그러니까.
근데 어떤 인간은 아니, 자기가 와서 물어보면 이야기해줘야 되지 않냐.
자기가 뭔데?
아.
아, 네. 내가 누군지 알지?
네.
<laughs> 아니, 뭐야, 이거.
<laughs>
그분 어디서 많이 봤는데. 소방서 전화하신 분 같은 그런 분이네.
어디 있어요?
아니, 정치하시는 분들은 다 그런 분들 아니에요?
아니, 뭔 소리예요. 정치하는 사람들은 다 그래요.
네.
아, 그래요?
네.
내가 정치하는 인간들 진짜 이 나름대로 심리 분석해주고 나름대로 자문해주면 뭐 마치 내가 잘났으니까 네가 당연히 이야기해주는 게 당연하지.
음.
그러면서 에이, 뭐 심리학 하시니까 뭘 잘 모르시네요. 정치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뭐 이런 이야기는 하고 있고. 그런 돈 올라온 거는 점쟁이한테는 가가지고 돈을 몇십만 원, 몇백만 원을 준다는 거예요.
인식 관찰되면.
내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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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 맥히시네.
아이고, 아이고, 박사님, 아이고.
큰일 났네. 아이고.
아이고, 우리 박사님.
아이고,
빨리 사연 읽읍시다.
아,
내가 이게 열받아서 지금 이야기가 꺼낸 거야. 빨리 사연 읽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아,
인간들이, 대한민국 정치인들은 점쟁이한테는 돈을 주면서 정작 지 심리를 가장 잘 파악하고 하는 심리학자, 심리 상담하는 데는 돈을 안 써요.
점쟁이 찾아가는 사람들은 그걸 이해할 정도밖에 안 되니까 그런데 찾아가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대부분의 정치하는 인간들은 다 점쟁이 찾아가는 사람들인데 다 찾아가죠.
아, 그래요? 다 찾아가요? 아, 참.
대한민국에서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도 점쟁이를 찾아가고요. 그래서 어떤 점쟁이는 내한테 <laughs> 연락이 왔다니까요.
어머, 하세요.
같이 동업하자고.
아.
이 사람.
<laughs> 아, 간판을 자기 걸 달고 뒤에서 박사님 얘기로?
하시면 황심소 막.
<laughs>
짠생.
저는 하자고 한 게 아니에요. 둘리가 하자고 그랬어요. 그 사람이 그런 제안을 했냐 이거지 저는.
짠생.
네. <laughs> 아, 저한테 화를 내세요. 제 인기가 올라가겠죠, 황심소에서.
<laughs> 아이.
큰 그림을 그리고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만 27살 여성. 지금 제 앞에는 천장에 명함이 놓여 있습니다. 바로 시의원 예비후보 명함입니다. 저는 다가오는 6월 13일 지방선거에 모 정당 소속 시의원으로 출마합니다. 출마, 선거운동, 정치, 정당. 이런 키워드는 제 삶과 전혀 무관한 줄 알았습니다. 저는 20살 때 경찰분께서 빌려주신 현금 2만 원으로 독립을 시작했습니다. 고양시에 있는 이평남집 고시원에서 동생과 둘이 양말 한 짝부터 시작해 모든 것을 자급자족 해결해야 했습니다. 이불도 없이 누운 고시원에서의 첫날 밤, 이상하게도 저는 세상이 두렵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20살 때부터 저는 나는 이제 무엇이 되어야 할까? 라는 질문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무엇이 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로 질문을 바꿔야 한다는 것도 깨달았습니다. 그 후 각종 아르바이트를 섭렵하며 방송국 제작기술부 음향팀 파견사원으로 독립 후 8년을 지내왔습니다. 방송국 파견사원으로 일할 때 파견 동료들은 재계약을 기대하면서 불안해했지만 계약 만료 시점 저는 연장하지 않았습니다. 2년의 연장이 끝나고 맞이하게 될 30살. 미래를 상상했을 때 마음에 드는 모습이 아니었기에 연장을 사양했습니다. 저는 당장의 안정감을 쫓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하였기 때문입니다. 당시는 박근혜 탄핵 촛불 집회가 한창이었습니다. 저는 얼마 남지 않은 근무를 하며 방송국에서 그 뉴스를 자주 접했지만 꽤 냉소적이었습니다. 저렇게 해서 탄핵이 되나? 겨우 1년 남겨놓고 저러면 뭐하나? 라고 말입니다. 저는 촛불 집회에 단 한 번도 참여한 적이 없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사회적 승리를 경험할 때 덕분에 저까지 사회적 변화에 무임승차를 했습니다. 나는 왜 요구하지 못했을까? 이런 질문이 들더군요. 그 후부터 정치적으로 조금씩 관심이 생겼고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 생각하다가 현재 당에 가입했습니다. 현재 사촌 오빠가 운영하는 가구점에서 매장 관리를 하고 있고요. 당 배지를 받고 싶어 처음 오프라인 활동에 참석하게 되면서부터 출마, 선거운동, 정치, 정당 이 모든 것이 시작됐습니다. 입당한 지 4개월 차에 경기도당 청년위원회 부위원장으로 당선됐습니다. 가구점에서 하루 10시간 주 6일 근무하며 방송국 근무 때보다도 시간과 경제적 여력이 부족해졌음에도 하겠다는 마음이 있으니 퇴근 후 저녁, 휴일에 활동하는 것이 가능하더라고요. 제가 사는 동네 일부터 점점 더 직접적인 것을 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일을 해서 사회 문제 작은 것 하나라도 바꿔나갈 수 있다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입당 1년도 채 되지 않은 이 시점, 출마하면서부터 고민은 시작됩니다. 무엇보다 선거 준비하는 데 필요한 돈, 조직력, 정보, 경험, 시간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도와주겠다는 청년들이 있어서 감사해요. 이 과정에서 제가 멘붕의 모습을 초반에 보여주게 된 것도 마음에 걸리고요. 스스로 인정하며 지내왔는데 이번 선거를 준비하면서 나에 대해 공개해야 할 때, 회의감인지 뭔지 묘한 감정이 들더라고요. 분명히 나는 내가 자랑스러웠는데 이게 나를 소개할 만한 일일까? 괴롭기도 했습니다. 저는 현재 퇴사를 신청했지만 후임자를 기다리느라 다른 팀과 함께 지역에 인사를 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를 제외하고 다른 팀들은 지역 행사 및 특정 집단을 함께 움직이고 계세요. 명함 뿌리기, 사무소 설치에 현수막 걸이 등. 들으시는 시청자께서는 너무 식상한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막상 출마자가 되니 이런 것들은 선거법에 명시되어 있는 유일한 홍보수단이더군요. 이런 부분이 선거운동의 최선일까? 제대로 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은 없을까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찾을 수가 없습니다. 단지 열악하지만 불구하고 한 달을 보여주고 싶어요. 제가 해냄으로써 정치를 꿈꾸는 멋진 청년들에게 보여주고 싶어요. 이런 나도 하는데 너는 더 잘할 수 있어라고요. 돈 없으면 못하겠구나. 돈 못 쓰면 못하겠구나. 정치는 하는 사람이 따로 있어와 같이 우리가 보고 느끼는 것이 원래 그런 것이 아니라고요. 원래 그런 것은 세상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런 생각으로 선거에 참여하면 될까요? 박사님, 저는 저를 위해 정치하려고 합니다. 희생과 봉사의 정신이 아니고요. 제 판단과 선택을 이어나가고 그것을 통해 사회 문제 작은 것 하나라도 바꿔가는 역할에 참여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해냄을 보여주고 그걸 통하여 인정받고 스스로 멋짐을 느끼고 싶어서 정치합니다. 이런저런 마음들이 동시에 섞여 있습니다. 출발 신호는 터졌고 다른 팀은 이제 자전거라도 타고 동네를 탐방하는데 저는 퇴사일을 기다리며 꼼짝없이 한자리에 서 있네요. 제가 잘할 수 있을까요? 라는 바보 같은 질문은 차마 못하겠습니다. 결국 해내야 하는 거니까요. 다만 지금 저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지 알고 싶습니다.
네, 지금 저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싶다네요. 이분은 필요한 게 뭘까요?
일단 퇴사를 먼저 <laughs> 하셔야 되지 않을까요? 진짜 진지하게 이걸 하실 생각이 있는 거면?
<laughs> 틀렸네요. 박사님 표정을 보니까. <laughs> 선거운동 방법이 필요할까요? <laughs> 이것도 아닌가요?
그것도 틀렸네요. 아, 박사님 얼굴이 더 일그러지시네.
그럼 왜 정치를 해야 되는지 본인이 이유를 찾는 게 먼저일까요?
이분이 지금 이 사연에서 본인이 왜 정치를 하려고 해요?
이분은 지금
자기 자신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정치를 한다.
네.
뭐 대부분의 정치하는 인간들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니까 뭐 그걸 가지고 뭐라고 할 수는 없는데,
근데 이렇게 말할 정도면 솔직하고 진솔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는 읽고 나서 느낌이 딱 그거였어요. 이분이 지금 정치를 하겠다고 하시는 건지 취업을 하시겠다고 하시는 건지 이게 되게 모호하지 않나 이런 느낌도 좀 들고.
그건 좋은 지적이에요.
예.
왜냐하면 이 사람은 정치를 하는 게 자기 취업의 한 방법으로 생각을 하고 하는 거예요.
예. 스스로도 뭐 자기 자신을 위한다고 그러시고 이러는 게,
그럼요. 그 부분은 뭐라고 할 수 없죠. 정치 시의원도 하나의 좋은 구직 활동이거든요.
네.
네.
그리고 저는 20대 정치를 직업으로 시의원으로 나가는 거는 상당히 훌륭한 생각이라고 생각해요.
음.
그리고 찬스가 훨씬 더 높아요.
네, 맞아요.
음.
관심을 끌 수 있는 찬스가.
네.
그런데 본인은 관심을 끌 수 있는 방법을 지금 하고 있어요. 구태의연한 방법을 택하고 있어요.
구태의연한 방법을 택하고 계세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대도 뭐 구태의연한 인간들하고 차이가 없을 테니까 내가 전략을 이야기하고 싶은 생각이 들까요, 안 들까요?
아, 그래도 해주십시오, 박사님. 저도 이분이 좀
왜요?
네.
돼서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젊은 나이에 도전해서 시의원 될 수 있다라는 걸, 여성이.
그 젊은이도 정치할 수 있고 돈 없어도 정치할 수 있다.
예. 그걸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가지고 청년 실업 문제가 해결이 되면 더 오랫동안 기성 정치인처럼 국민들을 우롱하고 속여먹고 지 잘 되는데 이 공적인 자원을 이용해 먹는 인간으로, 그것도 나쁘지는 않다는 주장을 하려고요?
그러면 그건 아니고요. 그러다 보면 구태의연한 거랑 차별하려는 사람들이 나오지 않겠냐는 얘기죠.
그럼 뭐야? 나이 많은 인간이에요. 나이 많기 때문에 짧게 하는 게 좋아요. 젊은 인간들이 구태연한 정치하는 거를 오래 길게 하는 게 이 나라를 위해서 좋아요.
이분이 지금 이렇게 박사님한테 상담을 보낼 정도면 어느 정도 이분이 방법을 바꾸고 하면 좀 더 괜찮은 정치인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오!
그렇죠.
네.
그렇죠.
이야!
야, 박사님 책임이 됐어.
우와! 우와!
갑자기. <laughs>
인간이. 저기 누구 책임이냐면 소심하게 그 리얼리스트의 원단처럼 저 책임 아니에요, 제 책임이, 이런 식의 사고로 상담을 해주면 안 되지.
알겠습니다.
오, 다시 이야기해봐요. <laughs> 이 열받아가지고 또 내가 그걸 까먹었네.
이분이 이제 구태의연한 방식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에서 또 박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괜찮은 정치인으로 나아갈 수 있는.
오케이. 그 말은 새로운 젊은 방법이라는 게 뭔가, 이게 이제 1차적인 이슈가 되겠네요.
네.
이 친구는 처음에 상당히 어려운 환경에서 어른이 되고 또 세상에 뭔가 세상이 두렵지 않아, 난 잘 살 거야, 잘 살 수 있어 라는 마음으로 어른이 된 것 같아요.
네. 네.
어떻게 보면 생존해야 된다라는 그 마음으로 이 어른이 됐고, 또 나름대로 뭐 각종 아르바이트를 섭렵하면서 나중에는 방송국 제작기술부 음향팀 파견사원으로 독립을 할 수 있는 사회의 어떤 자기 나름대로 역할을 하는 사람이 된 거예요.
음, 네, 네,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것만 해도 대단하죠, 사실은.
네.
그런데 그 다음에 다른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계약 기간이 연장되는 거를 전전하다가 본인이 내가 계약 기간을 연장하는 게 아니라 나는 진짜 뭐를 안정감을 쫓는 사람이 아니라 나의 존재감을 확인할 수 있고 뭔가 세상에 내가 있었음을 확인받을 수 있는 그런 걸 해야 되겠다 해서 그걸 과감히 벗어 던지고 본인이 지금 또 다른 알바를 하고 가구점에서 사촌 오빠가 하는 가구점에서 매장 관리를 하고 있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음, 네. 음, 네. 네. 이건 그냥 생존적인 거, 생존.
그러면 본인이 안정감을 거부하고 뛰쳐나와서 한 일이 지금 이 일이라면 그건 본인이 처음에 생각했던 거하고 일치되는 일을 하고 있어요. 생각은 그렇게 했는데 현실이 힘들어서 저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사네요 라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걸 하면서 이제 정당 활동을 하는 거니까, 네.
그렇죠. 정당 활동을 할 때 그럼 자기가 뭐를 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정당 활동을 한 거예요? 아니면 남들은 다 촛불 시위 나와가지고 세상의 변화를 일으켰는데 나는 되겠어? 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 구경하다 보니까 진짜 일어났네? 난 뭐 한 거야? 나도 참가를 했어야 되는데 창피해라. 이런 마음에서 그러면 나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뭘 할까? 그래, 우리 동네를 좀 바꾸려면 뭔가 나도 정당 활동을 하는 게 좋겠다. 뒤늦게 이제 정당 활동에 참여를 했어요.
네.
그런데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무슨 일이 벌어졌어요?
후보로.
경기도 청년위원회 부위원장.
경기도 청년위원회 부위원장 들어간 지 1년도 아닌 4개월 차야.
와,
이거를 소위 말해서 벼락감투를 쓴 거라고 그래요.
맞아요.
인간은 벼락감투를 쓰면요, 제정신이 아니어서 더 큰 욕심이 생겨요.
음,
어,
그래서 그 더 큰 욕심 때문에 본인이 지금 이 시의원에 나오게 된 거예요.
음,
이 마음이 읽히니까 시의원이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더 큰 감투를 쫓을까요?
더 큰 감투를 쫓는 게 아니라 더 큰 욕심을 부려가지고 벼락 맞아 죽게 돼요.
어,
짠하네요, 갑자기.
저희가 사연자를 죽일 순 없잖아요.
그렇죠.
네.
어떻게 하면 이 친구가 살 수 있을까요?
더 큰 욕심을 부리지 말아야 될까요?
아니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벼락 감투를 썼잖아요.
네.
이 감투를 내가 왜 쓰게 됐는가에 대한 질문을 자기한테 던져야 되는 거죠. 내가 잘났어. 내가 그동안 열심히 살아서, 내가 멋있어서 벼락감투를 썼을까요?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는 자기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자기 위치에 있어 자기는 어떤 소명을 받았는가라는 질문을 던져야 되는 거예요.
어.
왜 이 시점에서 내가 그 많고 많은 사람, 물론 많지는 않겠죠. 이 친구가 4개월 만에 경기도당 청년위원회 부위원장이 됐으면 자한당은 아니야. 자한당은 죽었다 깨어나도 이 27세 아가씨가 이 도당 청년위원회 부위원장 될 수가 없어.
아, 소수
음,
그런데 소수정당일 수밖에 없죠.
정당일 가능성이. 어,
그런데도 인물도 되고 나름대로 삶의 이력이 뭔가 또
아, 음,
스토리 라인이 있고.
스토리 라인이 조금 되는 것 같고,
음,
어,
벌써 파악이 되죠?
어떤 정치인이 아, 얘기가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좀 누러지는
네.
그렇죠.
거네요.
아,
아, 얘가 내 아바타로 내세워도 아무 그게 없겠다.
아, 음,
이 구도는 다 읽을 수가 있어야죠. 그럴 때 지금 이 벼락 감투를 쓰고 지금 후보로 나온 상황이 정당의 후보는 또 무소속보다는 상당히 괜찮아요.
음,
그리고 쉽지 않아요.
어,
그렇죠.
내가 지금 이 지방선거에 나가겠다고 할 시의원으로 내가 나가겠다면 자한당에서 내한테 공천 주겠어요?
맞아요.
민주당에서 내한테 공천 주겠어요?
<laughs> 네, 네, 쉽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않죠.
에, 그거 지가 손든다고 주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정당 공천은.
음, 음,
예.
근데 이분은 어느 동네인지 모르겠지만은 뭐 경기도당 청년위원회 부위원장이면 뭐 웬만한데 경기도 안에 있는 시의원 출마하는 거야.
음. 뭐, 경기도.
다른 당상일 거 아니에요.
그쵸.
음,
그러니까 이건 당연히 공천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음.
아,
아, 그런데 문제는 받으면 뭐해. 본인이 지금 공천받아 나가서 당선이 되면 이거는 죽을 길을 본인 스스로 가는데,
음,
근데 죽는다는 게 뭐예요, 박사님, 여기서?
이거는
이분이 죽는다는 게?
본인이 자신의 존재에 과한 상황에 처하게 되고 결국에는 하지 말아야 될 상황에 처하거나 또는 본인이 개폼 잡다가 이 한여름
네. 그러니까 당락의 여부와 관계없이요?
당락의 여부에 관계없어요.
어,
그건 내가 어떤 냐면 젊은 국회의원들, 지난번 정권에 있을 때 젊은 국회의원, 특히 야당 국회의원 했는데 가장 웃긴 거는 뭐 방송에서도 만나고 이야기를 조금 하잖아요.
네.
본인이 국회의원 할 때도 웃긴다는 느낌이 들고 국회의원 끝나고 나서도 완전히 목이 뻣뻣해가지고
음,
아,
내하고 이야기할 때 그런 모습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예요. 어쩌면 더 했을 거예요.
아,
중요한 거는 뭐냐면 대부분의 국회의원을 한번 하거나 하고 나면 완전히 인간이 맛이 간 인간들을
네.
음,
젊은 친구일수록 더 많이 내가 봤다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아,
그래서 항상 왜 그럴까? 제가 멍청하지도 않고 똑똑한데. 그럴 때 본인의 경륜이나 뭐 참신함으로는 어필을 한 인간들은 더 그래요.
음,
음,
그리고 나름대로 의정활동도 열심히 하는데 그거는 남들이 안 하는 짓을 해가지고 다른 국회의원들이 안 하는 짓을 하니까 참신으로 더 부각되고 또 개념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로 그 개념이 있는 거는 진짜 이 어떻게 보면 독선적인 생각이지 진짜 자기 어쨌든 간에 그런 측면에서 이 친구한테는 본인이 정당을 가입을 할 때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 하다가 현재 당에 가입을 한 거는, 그거는 생존의 마음으로 살던 사람이 출세의 마음으로 정당에 가입을 했지.
음.
그리고 그 출세를 멋있게 포장을 해서 내가 세상을 바꾸는데 기여하고 싶다. 항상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렇죠. 다들,
정치하는 인간들. 그 마음을 그대로 드러내서 정당에 가입한 거지.
음.
음,
다른 게 아니라는. 그러니까 자기가 사는 지역, 이 사연을 보면 자기가 사는 동네 일부터 직접적인 걸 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는데 그게 구체적인지 뭔지 전혀 밝히지를 않고 있어요.
음.
전혀 언급이 없어요.
이 사연이 짧다 보니까 그런 게 아닐까요?
짧지만은 짧으면 짧고 길면 길어요. 자기 동네에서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거 하나는 꼭 됐으면 하는 것에 대해서 아직은 충분히 이 사람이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쵸. 하나 정도는 거론할 수 있죠. 아무리 짧아도.
재밌는 게요. 오바마 대통령이 대통령 되기 전에 처음에 이 사람이 뉴욕에서 이 로펌의 변호사로 있었어요.
네.
근데 본인이 자기는 정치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들었대요.
네.
그때 이 사람 뭘 한지 알아요?
그 동네 막 누구 찾아다니고 가게 찾아다니고 그러면서 들었죠, 얘기를.
네, 그렇죠.
예,
안 해요.
아, 우와.
예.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를 이야기하기 전에, 선거운동을 하기 전에 각 집집마다 가면서 저가 정치를 하려고 하는데 당신은 이 지역에 있는 정치인이 어떤 활동을 해주기를 원하십니까?
음,
라는 거를 물으면서 돌아다니기 시작을 했어요.
아,
일리노이 주의 하원 의원으로 출마하기 위해서.
음,
아,
일리노이 주가 얼마나 넓은데 우리나라만큼 커요. 그거를 차를 타면서 집집마다 문 두드리고 들어가서. 근데 자기는 처음에 두려웠대요. 자기가 들어가면 자기가 정치를 하겠다는 이야기를 꺼내면 재수없다고 빨리 문제는
그쵸.
음.
박대를 할. 근데 놀랍게도 시골 시골 마을도 다니고 도시도 가면서 했는데 미국에서 낯선 사람이 와가지고 그것도 흑인인데 이 백인들이 중심으로 있는 일리노이의 그 문 두드려서 제가 이런 사람이고 이걸 하려는데 잠깐 시간을 내줘서 이야기를 해주시겠습니까?
네.
되게 환대하면서 많은 얘기들을 해줬다고 그러더라고요.
많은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예.
자기는 그때부터 놀랬다는 거예요.
어, 아,
정치인들을 미워하고 또는 싫어하고 거부하지만은 많은 사람들은 정치인한테 뭔가 기대를 하는 게 이렇게 큰 마음이
음,
음, 아,
있다라는 거를. 근데 이 사연에 이 친구가 그가 하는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있어요?
없어요.
음.
선거 방법이 뭐가 좋습니까? 돈도 조직력도 뭐도 없습니다 하는데 정작 지가 살고 있는, 지가 선출되고 있는 그 지역 그 주민들이 뭐를 기대하고 뭐를 원하는가에 대해서 알려는 노력이 있어요, 없어요?
음,
그게 없네요.
없어요.
맞아요.
네.
그래 놓고 멋진 선거 구호나 내쓰고 청년들이 도와줘서 청년들에게 제가 할 수 있습니다를 보여주고 싶대. 뭘 보여줘?
음,
그래, 내가 정당 들어가가지고 벼락 출세해가지고 내가 잘났다는 걸 보여줘? 그래서 그게 청년들한테 희망을 주는 거예요?
희망이 아니죠.
음.
이제 알겠어요?
네.
세상을 사기치면서 사는 또 다른 방법을 보여준 것밖에
그럼 이분이 사기 안 치고 제대로 된 정치인이 되려면 일단 들어야겠네요.
덜해야 되는 게 아니라 본인 매장 관리하고 있어.
네.
지금 퇴사를 못해서 선거운동을 못하고 있다고 그러잖아요.
네. 네.
이런.
매장에 오는 사람들한테
매장에 오는 사람한테 물어라도 볼 수 있잖아요.
아, 어떤 지역에 살고 싶은지, 어떻게 됐으면 좋겠는지 물어.
뭐 그렇다든지, 뭐 오늘 물건 안 사셔서 좋은데 오신 김에 뭐 어느 지역과 관계없이 그 사는 지역에서 시의원 나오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한테 당신은 뭘 기대합니까?
네.
음.
당신의 시의원이 뭐를 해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그걸 본인이 일하면서 얼마든지 물어보고 하려고 할 수 있잖아요.
아,
가장 그런 기본적인 것도 안 하면서 제가 가진 게 없습니다. 후임자를 기다리느라고 다른 팀과 함께 지역에 인사를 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알게 돼서 그 다음엔 어떻게 할 수 있?
아니 그러면 선거운동할 때 아 저는 이런 거를 꼭 하고 싶습니다.
네.
이런 이야기를 하면 되잖아요.
아,
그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게 지 선거 구호가 되고 지 선거 그게 되는 거지.
아,
공감대가 가장 맞는 일치되는.
아니 안 그러면 왜 무슨 선거운동을 해? 저 이렇게 잘났거든요. 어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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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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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거 하러 선거운동을 해요?
아,
아.
굽시굽시라고 명함 나눠주고 뭐 하는 거야 지금?
음.
근데 대부분의 분들이 정치 시작하면 이런 식으로 많이 하시잖아요.
그 말은 뭐예요?
사기.
젊은 신인 정치인이 구태 정치 행태를 열심히 학습하고 선거하는 그 시점부터 구태에서 조금 더 벗어나지 않겠다는 것을 온몸으로 보여주고 있을 때
이 흔히 자리를 가면 왜 그거에 맞춰서 행동을 하는 정봉주 의원도 그래가지고 그러네요.
망한 거예요.
아, 참.
그래놓고 그거를 내한테 쓸데없는 이 화풀이나고 앉았고.
그럼 이분은 지역에서 사람들 만날 때 향후에 가고 그럴 게 아니라 거기서 물어봐야겠네요.
알겠어요?
네.
그럴 때는 이번에 안 돼도 다음에도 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젊기 때문에.
그렇죠.
아,
그리고 눈에 들고 얘기도 되죠. 되게 참신하고 진짜 궁금한 게 뭔지 물어보러 다니는 젊은
아,
명함 안 돌려도 돼요.
청년. 아,
명함은 만날 때 주고, 명함 돌리면 그 사람하고 최소한 10분, 30분 이야기를 하는 그게 돼야지.
아.
명함 받으면 뭐해요? 쓰레기통에 버리는데 천장에 아니라 만장을 돌리면 뭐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소름.
나 시의원 선거 나가야겠어.
와, 이거 진짜 소름.
<laughs> 나 이거 알았어, 이제.
옛날에 황심소에서 이런 비슷한 상담 해줬어요. 어떤 시의원 나왔던 애 20대 청년이었는데 걔한테 자기가 대학원을 갈까요?
네.
뭐 이러길래 대학원 가지 말고 너 동네에서 가장 큰 편의점에서 알바를 해라.
아, 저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럴 때 그 친구 내 말대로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안 했겠죠.
당연히 안 했죠.
아니, 왜 안 해?
그래서 대학원 갔어요.
아, 바보.
본인은 구태의연한 방법을 찾고 앉았는 거예요. 진짜 이 친구가 이 먼저 준비해야 되는 거. 그리고 그거는 퇴사 안 하고 또 이미 준비를 할 수 있어요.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시의원에 대해서 무엇을 기대하고 있는가. 그리고 시의원이 아니라 정치를 한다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기를 원하는가.
음,
처음에는 이야기 안 해요, 한국 사람들이.
아,
그렇지만 10분, 20분 지나면 이야기를 해요.
아,
그거를 진솔하게 듣고 밤새워서 들을 마음만 있으면 그게 선거운동이에요.
그러네요, 진짜.
그거를 선거운동의 법이 어쩌고 저쩌고 안 따져도 돼요.
아.
듣는 거니까, 이건.
네.
그럼 이 사연을 보내신 분은 이분이 가지고 있는 장점은
이분 장점 프로파일 보니까요, 에이전트예요.
네, 네,
자기가 뭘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알면 분명히 잘할 수 있는 친구예요. 근데 안타깝게도 그 에이전트가 일을 하는 데 있어 relation과 매뉴얼이 만빵 높아요.
네.
아주 구태의연한 방법에서 절대로 벗어나지 못한다는 거죠.
아, 음,
지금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일이. 그런 측면에서 사연을 보낸 거는 이 친구가 살 수 있는 단서를 얻은 거기도 하지만은 지금 프로파일 보니까 완전히 엉망이네요. 모든 데서 갭이 있어요. 지가 어떤 사람이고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를 정확히 알지 못한 채로 벼락감 받아가지고 지금 나와 있다라는 거를 금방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친구는 돼도 문제고 안 돼도 문제인 그 상황에 있는 거예요.
그러네.
그걸 돌리 이야기하면 제대로 자기가 뭘 하는가를 알고 되면 좋은 거고 이번에 안 돼도 좋은 거, 그 상황에 있다는 거죠.
아,
이해가 돼요?
네.
네, 충분히 상담이 된 것 같으세요?
몇 억짜리 상담 해준 것 같습니다.
아이고.
근데 궁금한 게 이게 선거라는 게 사람들이 이제 바쁘다, 시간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이 시점에서.
그럼요.
그럼 이 사연 보내신 분도 분명히 시간이 없다라고 할 텐데.
내가 그랬잖아요. 우리 속담에 바쁠수록 돌아가라는 거죠. 이분이 이번에 본인 동네에서 시의원이 안 되면 평생 정치 안 할 거예요? 적어도 앞으로 5년이나 10년 후를 바라보고 또 계속 정치할 거죠.
네.
그러면 5년 후에 또 나온다고 생각하고 자기 나름대로의 참신성으로 시도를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처음에 나와서 참신한 사람은 떨어지는 것이 90% 이상의 확률이에요.
음. 아,
본인은 지금 입당한 지 4개월 만에 경기도당 청년위원회 부위원장이 됐는데 1년이 지나고 2년이 됐을 때 출마를 하는 건 그것만 해도 엄청나게 다른 거예요.
그것도 특별한 경우인 것 같아요.
예.
네.
그럴 때 그 특별한 경우에서 더 잘할 수도 있는데 안 되면 아, 난 특별하다고 생각하는데 나도 평범하게 길을 갈 수도 있구나 라고 하는 거예요.
음.
그것이 또 다른 게 이 친구가 정확히 알아야 돼요.
이분은 붙을 생각을 할 게 아니라 진짜 제대로 시작할 것부터가 준비가 돼야 그 다음에 붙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휴, 둘리 씨가 요즘에 뭘 먹길래 파충류가 지금 포유류를 진화가 가능한 거예요?
저 요즘에 머리가 무거워요.
둘리의 팬들이 댓글을 먹는 것 같아요.
든 게 많아.
아, 그래요?
<laughs>
야, 나 진짜 파충류도 항심서 1년 하니 포유류가 된다. 이런 새로운 책을이라도 쓰고 싶어요. 옛날에 뭐 6개월 하면 전유성처럼 뭐 된다 뭐 이런 책이 유행했던 때가 있었거든요.
아니 뭐 그것도 있지만
근데 놀라운 거는 제가 아직 1년을 안 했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요. 그런데 이제 막판에 정리를 좀 하고 제대로 하는 건데 왜 같이 시작한 지금 짠스형 왜 그래? 처음에 시작은 훨씬 더 잘한 듯한데.
약간 놀부심보가 있나 봐요. 뭐 이렇게 해방 놓고 싶어지지? <laughs> 오늘 상담은
넓은 심보가 있는 게 아니라 본인이 넓은 것 같아요.
네, 놀부 부대찌개나 먹으러 가시죠.
홍보 형님이라고 부를게요.
아, <laughs> 형부님.
네, 오늘 홍보 형님 나오셨고요. 네, 그 다음에 누구세요?
네, 졸리였습니다.
네, 둘리 나왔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